내일 의료계가 집단 휴진에 들어갑니다. 의료 공백이 우려되는 상황인데요. 이에 대해 경상북도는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지 김영길 경상북도 복지건강국 보건정책과장 연결해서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경상북도 보건정책과장 김영길입니다.
네, 십사 일 의료계 집단 휴진이 예고된 상태인데요. 규모는 어느 정도로 예상하시나요?
네, 이번에 예고된 집단 휴진은 어, 현재 의원을 개원하고 있는 의사 중심으로 개원 의사 중심이 돼서 휴진이 예상되는데요. 어, 우리 경북에는 팔월 십이일 기준으로 약 천이백칠십여 개의 의원 중에 이백오십여 개 의원이 휴진하는 걸로 파악되고 있어서 이에 대한 비상진료 대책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의료 공백이 예상되진 않을까 하는 걱정이 되는데요. 집단 휴진에 대비해서 경상북도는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신가요?
예, 비상진료 체계로서는 우리 경북도와 어, 이십오 개 시군보건소에 비상진료 대책 상황실을 팔월 십이일부터 운영하고 있고, 어, 시군보건소에서는 팔월 십사일 휴진의료기관과 진료하는 보건의료기관을 파악하여 신속한 정보 제공을 하고, 휴진기간에도 경북도의 삼십일 개 응급의료기관과 일곱 개의 응급의료시설에서도 이십사 시간 응급진료체계를 유지할 예정이고요. 또한 우리 경북도의 경우에는 지방의료원이 사 개소, 적십자병원이 이 개소를 포함해서 보건소 이십오 개소, 읍면 단위에 있는 보건지소 이백이십삼 개소, 어, 마을 단위에 있는 보건진료소 삼백십일 개소 등 모두 공공보건의료기관 오백육십오 개소를 진료기관으로 선정해서 운영할 계획입니다.
네, 혹시나 갑작스러운 재난 발생했을 때 경상북도는 어떻게 대응하실 계획이신가요?
네, 아주 중요한 내용인데요. 예, 재난으로 환자가 발생할 경우에 먼저 일일구 안전신고센터로 연락하셔서 도움을 받으시는 것이 가장 빠르고 정확하고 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어, 그래서 일일구 상황관리센터에서는 재난응급의료 상황실, 보건소 신속대응반과 유기적인 연락을 통해서 재난에, 재난에 신속하게 대응하게 되고, 이십오 개 보건소의 신속대응반과 또 우리는 포항, 어, 구미, 안동의 재난거점병원 삼 개소의 재난의료지원팀이 현장에 즉시 출동해서 필요한 경우 현장 응급소까지 운영을 하여 응급환자 처치와 이송에도 신속하게 대응하게 됩니다.
네, 그렇군요. 집단 휴진 기간 동안 급하게 진료를 받아야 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럴 때는 어디서 의료기관 운영 정보 등을 확인할 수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서 응급의료 포털을 검색해서 병원, 약국 찾기에서 진료 가능 의료기관을 손쉽게 알 수가 있고요. 어, 또한 스마트폰에서도 응급의료 정보 제공 앱을 직접 설치하여 같은 정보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그 전화 문의를 하시게 될 때가 있던, 있을 건데요. 이럴 때는 일이구의 보건복지부 콜센터라든지 어, 건강보험공단의 일오칠칠에 천 번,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의 일육사사에 이천 번, 그리고 일일구로도 전화하시면 필요한 정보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도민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해주시죠.
네, 무엇보다도 집단 휴진이 되면 많은 불편을 느끼실 건데요. 의료계 집단 휴진이 팔월 십사일로 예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고혈압이나 당뇨병 등의 지속적인 투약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본인이 지금 드시고 있는 약을 확인해 보시고 부족할 경우에는 오늘 십삼 일이라도 미리 평소 다니던 병의원을 방문해서 진료와 처방을 받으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어, 또한 현재 코로나십구 감염 환자가 많이 줄어들긴 했지만 아직도 수도권을 중심으로 해서는 진행 중에 있어서 하루 오십여 명이 정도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도에서는 보건소 등의 선별, 선별진료소 오십 개소와 십팔 개소의 국민안심병원을 계속해서 코로나 선별 검사로 받으실 수 있도록 운영을 하고 있고요. 안동의료원에서 코로나 환자 입원 치료를 실시하는 감염병 전담병원을 지정해서 코로나십구 예방관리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지막으로 도민 여러분께도 지금 휴가철입니다만 연휴 기간에도 생활 속 거리두기, 마스크 쓰기, 손 씻기 등 코로나 예방 수칙을 생활화하셔서 안전한 휴가를 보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영길 경상북도 복지건강국 보건정책과장이었습니다.